아, 계속해서 산업계의 순환경제 전환 촉진 정책 및 제도라는 주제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산업통상자원부 이상필 사무관님께서 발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산업통상자원부 이상필 사무관입니다. 어, 글로벌 순환경제를 선도하는 이유와 같이 이번 행사 포럼을 공동 개최하게 돼서 너무 뜻깊고 또 제가 어, 이번 포럼에서 발표를 맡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 발표 주제는 산업계의 순환경제 전환 촉진 정책 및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전문가분들의 더 좋은 강의가 있으니까 어, 이번 제 발표는 좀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목차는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산업부 산업환경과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고, 두 번째, 순환경제 정책의 주요 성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산업환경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업환경과는 대한민국 산업통상자원부의 부서로서요, 산업계의 탄소 중립 실현과 순환경제 전환 촉진 및 환경 규제 대응을 위한 정책 수립 추진 및 기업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순환경제 관련 업무로는 어, 생태산업개발, 재제조, 재자원화, 그리고 산업부문의 순환경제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그 시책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순환경제 정책의, 정책과 주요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유럽 그린딜을 발표를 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신순환경제 실행계획을 발표한 바 있는데요. 한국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도에 한국형 그린 뉴딜을 발표를 해서 순환경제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한 어, 그런 대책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주요 산업별로 순환경제 촉진을 위한 맞춤형 지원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십 년 이전까지는 주로 폐기물 감축 수단으로서의 순환경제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은 이십 년 이후로는 이제, 어, 순환경제가 글로벌 산업 경쟁력을 어, 강화하는 또 수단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원의 전주기적 관리 도입 및 순환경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산업부의 주요 순환경제 정책 현황인데요. 일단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저희가 그, 어, 순환경제 활성화를 위한 산업 신성장 전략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뒤에 설명드릴 이제 씨이 나인 프로젝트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산업부 주관으로 산업 공급망 탄소 중립 전략을 발표를 했는데요.
요 주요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디피피, 씨밤 등 글로벌 환경 규제를 대응하기 위한 산업 공급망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을 한다는 거를 명시를 했는데요. 이 산업 공급망 데이터 플랫폼이 어떤 거냐면은 어, 이유의 가이아 X, 카타나 X처럼 데이터 스페이스 기반으로 우리 기업의 영업 비밀 등 데이터 주권을 보호하고 데이터를 안전하게 교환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동년 칠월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사용 후 배터리 산업 육성 대책을 마련을 해서 배터리 이력관리 시스템, 재생원료 인증제도, 그리고 통합법 제정 등 관련 사용 후 배터리 대책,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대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십삼 년 유월에 그 순환경제 산업 신성장 전략을 통해서 발표한 씨이 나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이 나인 프로젝트는 석유화학, 철강, 비철금속, 배터리, 전기전자, 섬유, 그리고 자동차, 기계, 시멘트 등 아홉 개 주요 산업에 대한 아홉 개 주요 프로젝트인데요. 이번 행사의 그 주요 주제와 포럼의 주요 주제와 관련 있는 배터리와 전기전자, 섬유를 위주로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의 경우에는 배터리 재사용 기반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재사용 사업 촉, 사업 촉진을 위해 재사용 배터리 안전성 검사 제도를 조속히 마련하였고, 민간 주도로 전기차 배터리 전주기 이력관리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고 지금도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사용 관련 대규모 실증 및 상용화 지원을 위한 센터를 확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핵심 소재의 재생원료 사용을 촉진하기 위해서 현재 소재화 및 응용 기술 개발을 실시하고 있고요. 재생원료의 수용 확대를 위해서 공공조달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 전자제품 섬유 관련된 그 에코디자인 경영을 지금 확산을 하고자 합니다. 자원 효율 극대화를 위한 에코디자인 강화의 수단으로 고효율 제품에 대한 관심 제고와 소비 촉진을 위해서 저희가 K 에코디자인인 자원 효율 등급 제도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원 효율 등급 제도는 뒤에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경쟁력 제고 차원에서 기업의 에코디자인 활동을 지원을 하고 인력 양성 등을 위한 인프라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산업부의 주요 사업 및 성과에 대-, 성과 중에서 이번에 재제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재제조는 사용 후 제품을 분해, 세척, 검사, 보수, 조정, 재조립 등 일련의 공정을 거쳐서 어, 원래의 성능으로 복원시키는 산업 활동인데요.
저희 산업부에서는 친환경 산업법 개정을 통해서 한국의 재제조 산업 활성화 정책이 본격 이천오 년도에 추진이 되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약 칠 년간 삼십 퍼센트 재제조 산업이 성장하였습니다. 그 대상 품목으로는 자동차 부품, 토너 카트리지 중심이었다면은 이제 건설기계, 산업기계, 전자제품으로도 확대되고 있고, 저희가 향후에는 이제 반도체 등 첨단 제품 분야도 적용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한민국은 세계 최초로 재제조 품질 인증 제도를 마련을 했는데요. 재제조 품질 인증 제도는 재제조품에 대한 그 소비자들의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서 재제조품이 신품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인증을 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 재제조 제품에 대한 최소한의 품질과 성능을 보장해 주어서 소비자들을 보호하고 우수 재제조 제품의 생산과 소비를 촉진하는 데, 촉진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재자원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재자원화는 그 배터리, 전기, 전자제품 등을 이제 뭐 분해를 해서 어, 리튬이나 코발트 같은 핵심 광물을 추출하거나 아니면은 폐플라스틱이나 폐제품을, 어, 폐, 폐제품을 통해서 재생원료 등을 이제, 어, 생산해내는 그런 산업활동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한국 정부의 저탄소 녹색 성장 기조에 따라서 금속 중심의 재자원화 산업 투자가 이제 본격화되었고요. 현재 그 재자원화 알앤디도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데, 지난 십 년간 첨단 제품에 사용되는 희소금속 소재와 폐플라스틱 원료화 등에 약 구백억 원 이상의 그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재자원화의 성과에 대해, 주요 성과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성일 하이텍이라는 우리 기업이 있는데요. 성일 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로 이 차 전지에서 리튬, 니켈, 코발트 등 육 대 금속의 어, 회수 기술을 국내 최초로 상용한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헝가리를 포함한 육 개국의 전처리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생태산업 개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태산업 개발은 친환경 산업법상의 근거가 있는데요. 그 생태산업단지는 산업단지에서 발생하는 부산물, 폐자원, 폐에너지를 연원료 또는 에너지원으로 재자원화해서 자원 효율성을 높이고 오염물질 배출을 최소화하는 산업단지를 의미합니다. 기존의 산업단지는, 어, 공정 과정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그대로, 아니, 공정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들을 그대로 폐기하는 선형 경제의 산업단지였다면은 생태산업단지는 그런 공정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이라든가 에너지를 다시 이업종 간, 이업종 간에 활용을 하는 순환경제형 산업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생태산업단지는, 아, 생태산업개발은 이천오 년부터 시작해서 삼 단계 알앤디와 보급 확산을 혼합하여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한국형 생태산업개발 모델을 완성하는 것이 목표이고, 현재는 자원, 에너지, 고효율 기기 보급 사업 중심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순환경제 정책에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 에코 디자인인 자원 효율 등급 제도입니다. 자원 효율 등급 제도는 이유의 에코디자인 규정을 벤치마킹해서 어, 이유의 에코디자인에서 요구하는 내구성, 신뢰성, 수리 용이성, 재활용 가능성, 재제조 가능성, 에너지 효율성 등을 평가하고 등급을 부여해서 소비자에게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우리 기업들의 글로벌 환경 규제에 대응 역량을 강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국내 기업의 해외 규제 대응 역량 강화를 통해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자원 고효율 제품의 생산과 소비를 촉진해서 에코디자인 연관 산업의 동반 성장이 기대됩니다. 제도 도입 추진 경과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업부는 이십삼 년도부터 파일럿 프로젝트를 실시를 해가지고 어, 휴대폰, 무선 청소기 등 전자제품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 실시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인증 요령 및 운영 규정 등을 마련을 했고, 향후 이런 인증 요령이나 운영 규정 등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 법적 근거를 법률 개정을 통해 마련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어, 자원 효율 등급 제도를 실제적으로 글로벌에서 상호 운용이 가능할 수 있게끔 이유나 주요국과 어, 엠엘에이, 엠알아이 등 어, 서로 상호 인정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 계획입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파일럿 프로젝트를 뭐 식세기, 로봇 청소기, 휴대폰 등을 통해서 시범 사업을 현재까지 추진을 하고 있고, 향후에는 어, 요 근거 법령을 마련을 하고 그리고 요 자원 효율 등급 제도에 대한 표준화 전략도 마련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재생원료 인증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재생원료가 포함된 제품의 공급망 전 과정에서 문서 현장 심사를 통해 재생원료 사용 여부와 함유율을 확인하는 인증 제도인데요. 지금 저희 그 수출 기업들이 그 수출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뭐 주요국에서는 어 재생원료가 함유가 되었는지 그 해외 인증을 받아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유엘이라든가 아이에스씨씨라든가 뭐 지알에스라든가 이런 글로벌 어 민간 인증 제도를 받아야만 저희가 이제 수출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그 수출 기업들의 그 어 인증 비용 부담도 있고 또 우리 수출 기업들의 그런 데이터 주권이 이제 해외로 빠져나갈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글로벌 재생원료 사용 의무에 대한 우리 기업의 규제 대응력을 제고하고 공급망 등 기밀 사항에 대한 데이터 주권 확보, 인증 비용에 대한 경제적 부담 완화가 그 주 목적에 있습니다.
어, 제도 도입 추진 경과는 역시 자원 효율 등급 제도와 마찬가지로 재생원료 인증 제도도 이십삼 년부터 어, 플라스틱, 배터리, 뭐 섬유 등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 실시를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파일럿 프로젝트를 통해서 인증 요령이나 운영 규정 등을 마련을 해서 향후 법률 개정을 통해 제도 근거를 마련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장기적으로 그 이유, 이유, 미국 등 글로벌 주요국과 상호 운용되는 그 인증 체계 마련하는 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 예, 재생원료 인증제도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이유 측과 협력이 필요한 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한국의 재생원료 인증 취득으로 이유의 재생원료 사용 의무 이행이 인정되는지 어, 향후에 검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재생원료 인증 취득 제품이 이유의 녹색 시-, 조달 시장에서 우대받을 수 있는지 방안에 대해서도 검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산업 부문 순환성 강화를 위한 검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환경제는 글로벌 순환경제 대응을 넘어서 자발적 순환경제 시장 창출 및 확대를 위한 산업구조의 전환을 위한 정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그 두 가지 그 전략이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고품질 재생원료 공급망 내재화가 우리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좌우할 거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이 차 소재 산업 육성을 통해 믿고 쓸 수 있는 경쟁력도 확보된 재생원료 시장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탄소 자원 규제 강화의 에코디자인 역량 확보가 우리 산업의 지속 가능성의 핵심 과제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에코디자인 지원 허브의 단계적 구축을 통해 글로벌 에코디자인 기준을 선도하고 연관 신시장을 창출코자 합니다. 어, 장시간 제 어, 발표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포럼과 행사를 통해, 통해서 더 어, 한국과 어, 이유가 더 순환경제에 관련된 그 산업정책 협력을 더 돈독히 강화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코디자인 규정 실행에 앞서서 또 우리 한국 정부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고 어떤 대응 방안을 내놓고 있는지 자세하게 좀 살펴주셨습니다. 함께해 주신 산업통상자원부 이상필 사무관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